또 깨끗하고 좋다 정말. 화창하네, 화창해. 아, 내려오니까 아주머니가 이렇게 아침 식사 준비해 놨네요. 어, 과일하고 또 약간의 채소류, 알바니아 치즈, 어, 빵하고 이렇게 곁들여서 어, 간단하게 아침식사 할수 있도록 어, 이렇게 어, 준비를 해놨네요. 음, 130ml 빨라운데 이거 주신 게이 마운틴트인데, 알바니아 마운틴트 굉장히 맛이 깨끗하고 괜찮네요. 어? 와? Quem? Ah, a ah. Araki. Araki. Araki Ah, ok. Isso ah, ah. é muito Rushi. Aqui, a Raki. Ah, Gujua. Gujua, Ah, Gujua. Gujua. Yeah. Thank you have to m e t h yeah. a n k you. And I a 아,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Ciao, Albanese. The frito, w t h e serve? Oh. c o o t u r in Albania? Yeah, yeah, Albania. Tirada. <laughs> 예스 하피아셔 예. 야야 빨라는데 <laughs> <laughs> 알바니아 라키라는 게 술을 주셨는데 알바니아 라키아 40도 넘어가요 아, 엄청 높게 약간 꼬냥 느낌, 꼬 아, 근데 주셨으니까 먹어야 된다 Thank you very much. Is this the Barat Castle, right? Uh, Over there? Yeah, Barat Castle. This is the church, kind of church. Sorry? Is this kind of church too? Yeah. Ah, okay. Can I the, enter this church by walk? Uh, I'm not sure because this is a church, not a traditional church. Ah. 아, 지금 베라트 캐슬에 왔는데요. 아, 너무 더워 가지고 이 아메리카노 하나 시켜서 먹고 가려고. 아, 저 공동인데. 아. 하버티지. 샐러드 원 해요. 오케이. 네. 만 아이들. 어, 오케이. Thank you. t h a n 커피도 한잔 마셨고 베라트 성을 한번 쭉 한번 천천히 올라가 보려고요. 알바냐 날씨가 한 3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뜨거. 더구나 이제 구름 한 점이 없다 보니까 아 너무 덥네. 오르막길 올라오는데. 근데 다 올라왔어요. <목소리도> 알바니아 기념품들. 아, 요게 알바니아 상징이에요. 머리 두개 달린 검은 독수리. 쌍두. <laughs> 알바니아 플래그. <laughs> 와, 말 엄청 크네. 미엘, 미엘. 베라트 성 꼭대기에서 지금 내려다 보이는 전망인데요 와 엄청 좋죠 알바니아가 어, 외세의 침략을 굉장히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베라트 성은 그 전략적 요충지 중한 한 곳입니다 성은 13세기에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와 아직도 굉장히 튼튼한 것 같아요 웬만한 대포에도 그냥 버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베라트 성은, 어, 마을이 이렇게 쭉 내려다 볼수 있게 이렇게 지어져 있네요. 어, 적들이 딱 쳐들어온 걸 금방 눈치챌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는. 와, 저 산. 저산 봐요, 선. 산이 정말 예술이지 않아요? 이야. 하이. 시애닝. 포토, 시애닝. 하이 아 <목소리도> 아 하트 <목소리도> 라이트 하트 오케이 하트 발롬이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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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발와다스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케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그 베리고 미얼 미얼 <목소리도> 팝쇼 아 애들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알바니아 전통 의상들이네요. 여기서 성둘레를 이렇게 쭉 전시해놨어요. 알바니아 전통 의상들. 아, 이 베라트는 다 이렇게 돌로 되어 있거든요. 바닥도 돌로 되어 있고, 벽도 돌로 되어 있고. 오토바이로 올라오냐고 죽는 줄 알았어. 이 올라오는 데까지. 냥,냥,냥. 어, 고양이. 삼색 고양이. 아, 여기 레스토랑 이거. 기념이 파는데. 이거. 디거 이거. i 거 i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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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r a d i t i o n 거 이거. 이 o 이 Albania Agro tourism product organic. This of mixed platform for two, for three, for 4 persons. Okay. Fergus, paprika, pasule, burek, cannelloni, salad, zucchini Sorry. Porcino, chicken rice. Yep. Actually. <laughs> Everything. Honestly, I thank you. Thank I was done you. for the Adibatria lunch time. Restaurant. Very good. Ah, okay. okay. This restaurant is very good. Very good. Good. Agro-tourism. 아, 오케이. 미어 파쇼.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벽면에다가 기념품들 이렇게 팔려고 이렇게 쭉 진열을 해놨어. 와, 세닝. 아, 이렇게 아, 돌담길 골목을 따라서 구불구불 쭉 올라오다 보면은, 오누풀이 박물관이 있는데요. 아, 오누풀이라는 화가의 어, 작품들이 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서유럽 갤러리에서도 전시가 되었고, 또 비잔틴 미술의 또 화려함과 색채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400, reg, right? Yeah. Okay. From I'm from Korea. Korea, Korea. Yes. In Korean, no, in It's okay, so English language. Oh, it's a Japanese. Japan. I do it is uh, Chinese. No, Japan. Uh, Chinese. Chinese. Japan. Ah, no, it's okay. It's okay. On English? In In English. Yeah, is there English? Yes. Ah, In English. Okay. It's okay? Ah, okay. Thank you very much. Inside no camera, no photo. Oh ah, really? Okay. Ah, okay. Thank you. 아름다운 베라트 성의 구불구불한 거리, 세인트 메리 대성당 내부에는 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오래된 교회는 콘스탄티노플 궁전 근처의 유명한 교회 이름을 따서 지어졌는데, 베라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역사의 건축 기념물 중 하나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비잔틴 미술과 강렬한 색채를 사용하여 매우 화려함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서유럽 갤러리에서도 선보였던 여러 그림을 한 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역사적이고 종교적인 오누프리의 작품은 박물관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사후세계에 대해, 그리고 선과 악에 대해, 화가는 화려한 색채를 사용해서 종교적 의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